박나래가 선택한 혈당 관리에 좋은 바나듐 듬뿍쌀 소개 오 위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풍성한 수확. 박나래도 선택한 바나듐 듬뿍쌀로 건강한 밥상을 차려보세요. 혈당 걱정 없이 맛있게 즐길 수 있는 특별한 쌀. 지금 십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박나래 픽 백년농가 바나듐쌀로 건강한 밥상을. 이천이십사 년산 바나듐 듬뿍 담은 쌀로 혈당 걱정 없이 맛있게 즐겨보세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미네랄이 풍부한 바나듐 듬뿍 쌀로 건강한 밥상을. 백년농가의 정성으로 키운 쌀 이 킬로그램 일만 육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바나듐 풍부한 햅쌀로 건강하게. 백년농가 바나듐 볶쌀은 혈당 관리에도 도움을 줄 수 있어요. 놀라운 할인율로 건강과 경제적 부담을 동시에 잡으세요. 일 위입니다. 박나래도 선택한 바나듐 듬뿍 쌀, 혈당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어 더욱 건강하게 즐길 수 있어요.